어머니, 식모 방은 저쪽이에요.
며느리가 비웃으며 가리킨 곳은 창문도 없는 창고 같은 방이었습니다.
엄마 왜 그래? 따로 방 줬잖아.
아들마저 짜증을 냈습니다. 저는 그날 제 전재산으로 사준 아파트에서 식모가 되었습니다. 좋아요와 댓글로 기막힌 사연을 응원해주세요. 30년간 모은 전 재산을 아들에게 줬습니다. 하지만 돌아온 건 모욕뿐이었습니다.
시어머니 완전 호구지?
며느리의 목소리가 녹음기에 담겼습니다. 저는 그날 조용히 결심했습니다. 하지만 그들은 몰랐습니다. 제가 누구였는지.
최 비서, 계획대로 진행하세요.
이제 더는 참지 않을 겁니다. 이어지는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목을 눌러주세요.